삼선의 고지에 오른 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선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먼저 우리 1000여 명의 조합원들한테 이렇게 무득표 삼선이라는 자리를 줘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삼선 4년 동안 제가 조합장하면서 지금보다 더 열심히 우리 어업인들이 필요로 하는 어려운 일들을 다 제가 열심히 처리를 해서 4년 보람된 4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지난 그 두 번의 조합장을 역임하면서 많은 실적을 올린 걸로 아는데요.
네.
한번 회고해 주시죠.
처음에 조합장이 돼서 우리 어업인들이 필요하는 게 뭔지 이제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고령화되다 보니까 먼저 우리 제주교육이라는 회사를 설립해서 우리 어업인들에게 외국인 인력을 보급을 해줬고, 그리고 우리 어업인들이 냉동수산물을 많이 잡아오다 보니까 수산물 저장 창고가 모자라서 먼저 수산물 저장 창고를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해서 2mm에 우리 17만 개 들어갈 수 있는 저장고를 준비를 했고요. 이러기 위해서는 또 우리 어업인들에게 대출이나 그리고 우리 물건을 사려고 하면 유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원활하게 지급하려고 저희들이 서울 개포동에 1호점을 개점을 했습니다. 이런 게 전부 다 우리 조합원들이 필요를 할 때 지원을 해줘서 아마 삼선 고지의 무득표로 와닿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서귀포수협 김미자 조합장은 우리나라 수협중앙회에서 유일한 여성 조합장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아, 자랑스러워요. 서귀포의 여성인 경영인으로서 전국에서 그 실력을 뽐낼 수 있다는 게 서귀포의 자랑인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4년간 서귀포 수협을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제가 재선까지 하면서 우리 어업인들이 한마음이 되도록 저는 잘 조합원들을 화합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번 4년 동안 우리 조합원들에게 다시 내가 해야 될 일이 뭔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 수협이 한 30년이 지나면서 위판장이 아주 협소하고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3년 2월 2일에 어항구가 지정되면서 우리 수협을 어항구로 동부두 쪽으로 이전을 하고 새로운 위생위판장을 마련해서 우리 조합원과 그리고 우리 서귀포 수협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편안하고 깨끗한 위생위판장을 이용하면서 우리 서귀포 수산물이 전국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서귀포 수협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아, 김미자 조합장이 어업인들을 위해서 이런 많은 일들을 했구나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삼선 그 고지에 오른 김미자 조합장님 당선을 거듭 축하드리면서요. 앞으로 4년간 잘 이끌어가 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